안녕하세요. 좋은가정 길라잡이 홍장빈.
박현숙입니다.
오늘은 12월 19일입니다. 어제 11월 18일, 12월 18일 방송에 이어서 아내의 불안을 없애는 방법.
없애는 방법.
아내의 불안을 없애는 방법. 꼭 이게 신혼초 얘기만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아내들은 사실 늘 좀 불안할 때가 <laughs> 많이 있습니다.
불안해. 늘 불안하답니다.
<laughs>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내가 불안한 모습을 보이는 것과 남편의 사랑을 확인하려는 것은 동전의 양면처럼 닮은 꼴이다. 남편의 사랑을 확인하려는 마음은 아내로서 당연한 일이다. 자꾸 나를 못 믿느냐 하며 아내를 다그치면 안 된다. 여기
내가 읽을까요? <clears throat> 믿음의 문제가 아니고 확인 과정에서 사랑을 누리고 싶은 자연스러운 마음이다. 남편이 그러한 아내를 인정하고 신뢰하면 자신감 있는 밝은 여자로 일생을 산다.
일생을 산다. 자신감 있는.
이거 읽으면서 한 가지가 생각이 났어요. <laughs> 뭐냐면 내가 자꾸 당신한테 한 결혼 20주년 전까지 그랬던 것 같은데, 뭐냐면 내가 가끔 여보 나 사랑해?
올해가 30주년입니다. 그럼 10년 전 얘기네요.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었어요. 네, 그리고 또 있어요.
그랬었나?
<laughs> 나에게 관심이 있어?
그건 나도 얘기를 많이 했는데 당신
그것은 당신이 결혼 20주년 이후에
아, 그치. 나는
내가 그 전반전에 했던 걸 후반전에 <laughs> 당신이 똑같이 하더라.
<laughs> 서로 사랑한다는 거는요, 나이의 변화를 따라가는 겁니다.
어쨌든 결혼 초반에
제가 전에 안 하다가 나한테 관심 있어 그랬는데 아내가 20년 전쯤에 그때는 사랑하냐고.
예, 20년, 한 20년 정도는 제가 그렇게 물어봤는데 그때 뭐가 필요해서 그런 줄 알아요?
뭐가 필요했을까? 나는 그랬지. 그 당신 사랑해. 즉시로 말했지. 즉시로.
그게 필요해서.
아, <laughs> 농담하거나 뭐 몰라?
<laughs> 그런 게 아니에요.
내가 사랑하는 거 그렇게 하지도 않고 아니 갑자기 왜 그래? 아, 뭐 안 하던 말을 하고 이런 말 안 했지.
그렇지.
당신이 물어보면 내가 즉시로 그랬지.
진짜. 당신 항상 뭐라고 말했냐면 나는 당신을 사랑해. 나는 당신만 사랑해.
당신만을 사랑해.
당신만을 사랑해. 또, 나 당신한테 관심이 있지? 이렇게 내가 듣고 싶은 그 말을 해준 것 같아요.
어, 음,
그러니까 그때마다 내가 다시 안심하고 안정감을 가졌어요.
음,
왜 그렇게 물어보냐면 그 말이 듣고 싶어서 그래요.
아,
진짜. 그래서 때로는 아내들이 갑자기 느닷없이 여보 나 당신 나 사랑해?
음,
이렇게 혹시 물어볼 수가 있어요.
음.
그럴 때는 왜 그런가? 왜 나를 못 믿냐? 뭐 별소리를 다 하냐? 사랑했으니까 결혼했지. 이런 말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리고 그렇게 말을 하지 않더라도 가끔 농담을 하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
그렇지. 농담처럼. 맞아요.
농담처럼. 그럴 필요도 없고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나는 당신을 사랑해.
그렇게 그것이 확인, 확신, 그 확신이 되고 그게 필요할 때 물어보는 거예요.
당신만 사랑해. 음, 음, 그래.
음. <laughs>
그런 불안은 없애줘야 돼.
맞아요.
불안을 키우면 안 돼.
어, 어.
뭐하러 키워, 불안을?
그러니까 즉시 즉시 당신이 이렇게 없애주니까 이게 불안이 점점 도망가요, 이렇게.
음,
그래서 한 20주년 정도 되니까 완전히 없어졌어요.
<laughs> 음, 음,
그래가지고 내가 다시는 안 물어보잖아. 그리고 뭐 그리고 여자들은 그런 확인을 또 뭘로 받냐면 내 생일을 기억하는가, 결혼기념일 기억하는가 이런 걸로만 확인을 또 받고 싶거든요.
음. <laughs> 음,
그런데 정말 신기한 일은 결혼 20주년 되니까 제가 결혼기념을 잊어버린 거예요.
맞아, 맞아.
그때 당신이 기억했지.
내가 기억하고 내가 더 신경 쓰고요.
서프라이즈 해주고.
우리 결혼 기념일에 뭐 할까? 내가 관심이 생기고, 그러니까 서로 나이에 따라서 변화가 생겨요.
음, 음,
그런 불안하게 하는 이런 거는 반드시 없애야 됩니다.
음. 아, 왜 그러면 그런 확인을 받고 싶을까? 여보, 당신 나 사랑해? 또는 나에게 관심이 있어? 이렇게 왜 물어본 줄 아세요? 여자들이?
왜 물어볼까?
그러니까 그건 약간 불안이 있다는 건데 왜 불안이 생기냐면 이럴 때인 것 같아요. 나뿐만 아니라 나뿐만 아니라 문 여성들이 그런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외모의 변화? 어, 어,
뭐냐, 결혼하고 또 이렇게 임신하고 출산하고 이러면서 몸이 이 체형이 바뀌어요.
임신하고, 어, 어,
그럴 때 아, 내가 옛날처럼 안 예뻐졌네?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음, 음,
그러면서 이런 나를 남편은 어떻게 생각하지?
음, 음,
이렇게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약간 흔들리지만 나를 옛날처럼 안 예쁘게 생각하면 어떡하지? 이런 약간의 불안이 있어요.
음, 음.
그럴 때도 물어보게 돼요.
아, 당신도 그거 많이 물어봤던 것 같아.
아, 여보 나 이렇게 배가 나와 있는 모습도 출산하고 살이 안 빠지는데 여보 나 어때?
음, 당신은 예쁘지.
여전히 예쁘다.
여전히 예쁘지.
아, 그런데 그거를 자꾸 내 모습이 괜찮다라고 하나님은 괜찮다라고 하시고 여전히 사랑한다고 하시거든요. 그럴 때 남편에게도 그것을 확인받고 싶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런 대화는 여러 번 했는데 내가 아주 진짜 이렇게 진심, 이게 어떤 때는 고민도 됐었어.
음,
그걸 얘기를 하면은
음, 음,
나는 기억을 잘 못해.
뭐를?
뭐냐면 이전의 모습을, 외모에 대해서 내가 외모에 큰 관심이 없어.
아하, 아, 음,
그래서 당신이 그래서 이제 머리를 하고 왔다.
음. 어제 머리 잘랐는데.
어떻게 내 머리 잘 됐어? 이렇게 할 때 나는 진짜 비교가 안 돼.
이 예전에 어떤 머리였는지 어떤 모습이었는지가 잘 기억을 못해.
아, 그러면 당신도 오늘의 나를 사랑한다?
오늘의 그러니까 어제랑 관계없이 예전과 관계없이 그냥 당신의 지금 모습이 좋아.
어, 음, 아,
그래서 내가 왜 나는 근데 이거를 이렇게 생각하더라고. 나는 머리하고 와도 못 알아보잖아.
그러니까 항상 못 알아보죠.
못 알아보잖아.
<laughs> 항상 <laughs> 뭐가 바뀐지 모르잖아요.
그 그거를 정말 정말 실수하면 안 돼.
어,
관심이 없다고 하더라고.
아, 아, 어, 뭐야.
아니야. 관심이 없는 게 아니고 우리 뇌의 기억에 대한 부분이 다르대.
음,
그러니까 나는 당신이 했던 그 수많은 말들을 기억해.
음,
또 내가 했던 그 많은 말들을 기억해.
모습이 아니고, 음,
그리고 우리가 어디 장소에 갔다든가 운전하다가 했던 말들, 어디 가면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런 걸 기억을 정말 잘하잖아.
음, 음,
그때 당신 진짜 좋은 말 하더라. 이런 식으로라든가. 근데 외모가 기억이 안 돼. 그래서 어떤 남자들은 그게 있대.
음, 음,
그러니까 기억을 못 한다고 해서 관심이 없는 게 아니야.
음,
나도 고민이 됐었거든. 그래서 내가 이렇게 뭐 거짓말을 해야 되나? 아니면 비교 그러다가 찾아낸 게 있어.
어,
그냥 당신의 모습이 좋더라고.
오늘의 이 모습이 그 아주 명언이네.
오늘의 이 모습이. 그 진심이야. 그래서 당신은 예쁘고, 어,
당신은 오늘 예쁘다. 오늘의 그 모습이 예쁘다. 항상 예쁘다 이 말이에요.
당신이 임산부로 있을 때도 그랬고, 그렇지.
임산부 했을 때도 좋고 보고,
그때그때 내가 어떻게 어떤 뭐 행동을 해야 되고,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고, 이런 거는 있었지.
음, 음,
그렇지만은 항상 당신을 두 가지야. 당신을 사랑했어.
음,
그리고 당신이 예뻤고.
음. 오늘도.
오늘도 그렇지. 오늘 당신이 어제 머리 했다는 거는 카드 결제를 했으니까 우리가 하면 문자로 확인도 되고 또 나랑 같이 있다가 머리를 하고 왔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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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도 나는 기억을 못해. 그 사실은 알지만은 바뀐 건 못해.
아, 그러니까 바뀐 거는 기억을 못 한다고? 어, 그렇구나. 그러면 당신은 그러는데 다른 많은 남자들이 그럴까요?
그건 난 잘 모르겠어.
아, 근데 우리 아들도 그러더라고. 난 너무 신기했어.
음.
우리 아들도요, 그 이전의 머리 모양, 그러니까 파마를 하고 와도 바뀐 모습을 모르더라고요.
그럴 수 있다는 것 같아.
어, 어.
당신은 여전히 예쁘고, 그거는 확신하거든.
음,
그래서 정말
음,
불안할 필요가 없지만은 불안감이 또 생길 수 있잖아. 그래서 나는 당신의 불안을 없애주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어.
음, 음. 어떻게?
그 첫째가 당신이 불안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그냥 받아들였어.
어. 아, 인정하는구나.
받아들이고 그걸로 막 확대 해석을 하지 않고 그럼 나는 어떻게 하면은 안정감을 줄 수 있을까?
그게 정말 중요하겠다. 어. 음, 음,
그것 노력을 했어. 근데 그때그때마다 또 있더라고. 근데 당신에게 큰 안정감을 준 건 그랬던 것 같아.
음,
당신이 강의를 잘하잖아. 사역을 잘하고 그런 걸 잘한다고 말하고 또 기도해주고
잘해요? 고마워요. 음,
그리고 아이들을 잘 키우고 어떤 일에 대해서도 내가 늘 이렇게 말을 해줬잖아.
맞아요. 당신, 그러네요.
그러니까 외모에 대한 것도 있고 일에 대한 것도 있고.
내가 일에 대한 것도 많이 불안했죠, 사실. 왜냐면 내가 <laughs> 잘하고 있을까? 늘 사역 강의도 그렇고요.
어이, 당신은 정말 잘하지.
자녀 키우는 것도 그렇고, 내가 잘하고 있나?
음,
이런 불안함이 있을 때마다 당신이 잘하고 있다고 얘기를 해줬죠.
잘하고 있지. 잘했지.
나는 정말 당신에게서 오는 말 중에 힘이 되는 말은 당신은 좋은 엄마다.
아, 아예 내 속에 그 문장이 있었어.
이런 말. 아, 어, 음, 음.
당신은 좋은 엄마고, 좋은 아내이고, 사역도 잘하고, 일도 잘하고, 강의도 잘하고.
응, 응, 맞아. 강의도 잘하고 이렇게. 그러니까 당신이 그렇게 말을 해줬죠. 늘.
음,
그게 나한테 큰 안정감이 됐던 것 같아.
나는 그 말이, 그러니까 누구든지 아내들이 불안할 수 있는 요소는 여러 가지가 있다고 생각해.
음.
근데 남편이 그때그때에 맞게 안정감을 줄 수 있도록 해야 돼. 그러니까 말일 수도 있고 행동일 수도 있고.
아, 맞아요. 그러네요. 내가 그 또 강사로서 사역자로서 가장 불안한 게 뭐였냐면, 아, 강의할 때마다 두렵고 떨리거든요.
어.
항상. 난 정말 잘하고 있을까? 그리고 하고 와서도 내가 왜 그런 말을 했지? <laughs> 내가 맞는 말을 했을까? 막, 어, 아, 오늘은 너무 좋았어. 이런 건 많이 없어요, 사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지?
그래서 하루는 너무 고민이 되는 거예요.
음.
근데 당신이 그렇게 말했지. 기도하고 나서 한 말. 당, 어, 음, 음,
그러니까 12월 17일 날 기도하는 남자에서 내가 항상 당신은 내 기도를 안 받고 강의한 적은 없잖아.
음, 음. 근데 당신이 그 말, 응,
그 내가 있잖아. 기도를 안 해도 나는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서 일하신다고 믿어.
어, 음,
당신은 좋은 강의를 할 거야. 왜냐하면은 두 가지가 있어. 당신은 진실하고 그 다음에 그대로 살고 또 공부도 그러니까 그 주제에 대한 준비를 나보다 더 많이 해.
음, 음, 음,
그 말씀대로 살고 그리고 말할 때 과장하거나 왜곡하거나 그러질 않아.
음,
그래서 난 당신이 강의를 잘할 거라는 걸 확신을 해.
음, 음.
그런데 왜 기도하는지 알아?
왜?
그거는 물론 기도해야 되기 때문에 하는 것도 있지만은 당신이 안심하더라고.
그렇지. 당신이 기도해주면 내가 안심을 하지.
기도해주면은 당신의 안정감, 그 불안을 잠재우기 위해서 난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야.
맞아요. 어, 어. 당신은 참 좋은 남편이네요.
내가 믿음이 없어서 기도하는 게 아니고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거든.
감사합니다. <laughs> 음, 나의 불안을 안정감을 위해서 진짜요.
근데 기도하면 하나님이 항상 같은 어.
당신이 기도하고 있는 모습이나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줄 때 사실은 가장 안정감을 가져요.
그래서 남편들은 아내가 불안해하는 여러 요소가 있잖아.
음, 음, 음,
거기에 맞게 안정감을 줄 수 있는 방법도 좀 달라질 수가 있거든.
그러네요.
어제 했던 것처럼 질투하는 감정이다.
음,
괜찮다.
음, 음,
자연스러운 거다. 사랑하기 때문이다. 오늘 내용처럼 외모에 대한 거 사실 비교가 안 되더라도 기억이 안 되더라도 농담하지 말고 당신은 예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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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랑하냐? 당신 사랑한다. 당신만을 사랑한다.
음,
근데 내가 일을 잘할 수 있을까? 그럼 어떻게 하면은 그 일을 잘할 수 있다라는 안정감을 갖게 할까? 당신에게는 기도거든. 그러면 기도해주고.
음, 음,
아마 어떤 사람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 미리 뭘 준비해서 알려준다든가, 도와준다든가.
음, 음, 음.
어쨌든 남편의 역할은 아내의 마음을 안정감을 갖게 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당신은 훌륭한 남편입니다.
자, 고맙습니다.
<laughs>
오늘의 실행은 오늘의 노력입니다. 남편의 사랑을 아내가 확신하도록 분명하게, 이거야, 이거.
분명하게.
분명하게 사랑을 표현한다.
음,
농담하거나 아니면은 어쨌든 흐릿하게 <laughs> 표현하지 않고 명확하게 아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음, 음, 음. 그 아내 확인을 받고 싶어 한다는 거는 확인이 필요해서라는 걸 꼭 잊으면 안 돼요. 그냥 농담으로 하는 얘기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그에 맞게 적절하게 정확하게 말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아내가 밝은 여자로 평생을, 일생을 끝까지 잘 사는 부부가 됩니다.
평생을, 일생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밝나 봅니다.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오늘도 행복하세요.
아내에게 사랑이 확인해주는 그런 태도나 행동이나 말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